아니, 그 가수를 하기 위해서, 하, 가수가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품으신 게 되게 저를, 어, 뭔가 질문하고 싶게 만들었어요.
아,
뭐였냐면, 이소라 씨 앨범에 있었던 나는 노래하기 위한 씨앗이라는 문구를 보고 가수가 되어야겠다고 생각하셨다고 했는데, 어, 무슨 말인지 저 잘 모르겠거든요.
네. 이게 제가 어릴 때부터 가수를 꿈꾸었던 게 아니라 그냥 노래를 좋아하는 일반 학생이었어요.
<laughs> 네. 네. 네, 네네.
그래서 이제 저는 계속 제가 하던 학업, 대학교 생활을 하고 있던 도중에 제가 군대 때부터 이소라님을 너무너무 좋아했어요.
음. 아.
저에게 뭔가 바이블처럼 힘들 때마다 위로가 되어주는 앨범, 육 집, 칠 집 이렇게 항상 들었었는데 그 칠 집 속 안에 보면은 그, 그 종이에 손글씨로 나는 노래하기 위해 태어난 씨앗이라고 직접 적어 놓으셨어요.
아, 네네. 어, 어. 네네네. 네. 앨범에요?
예, 예, 본인이 직접 적어 놓으셨는데 그 글씨를 보고서 아, 이소라님은 본인이 태어난 이유와 이유를 알고 있고 그 이유가 노래구나.
우와. 네. 네.
진짜 부럽다.
어.
나에게도 그런 이유가 있다면 노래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문득 든 거죠.
<laughs> 우와. 오.
거기서 아, 내가 노래를 이렇게 좋아하는데 나는 왜 가수를 꿈꾸지 않지? 나는 가수를 해야겠다.
어.
난 노래해야겠다.
어. 우와.
해서 뭔가 이제 도전을 한 거죠.
우와, 멋있다. 그러면은 그 이후로 이소라 선배님을 뵌 적이 있나요?
저는 그 주기적으로 뵙고 있습니다.
어, 그래요?
공연장에서 이제 저만 일방적으로.
아, <laughs> 공연장에 매일 자주 가시는군요.
<laughs> 저는 늘 뵙고 있는데, 네, 선배님께서 저를 못 보시기 때문에.
음.
<laughs>
아, 언젠가는 꼭 뵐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소라 선배님도 그 얘기를 들으시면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.
막상 보면 아무 말도 못할 것 같아요.
아, 폴킴 씨가요?
네.
서, 서, 선배, 그, 그, 이런 느낌으로.
그냥 뭐랄까 항상 제 마음속에 우상으로 남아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 혹시라도 마주쳤을 때 할 얘기를 다 못하게 될 수도 있으니까 지금 제가 음성편지 할 수 있는 시간을 드릴게요.
네. <laughs> 이렇게 갑자기요?
이소라, 예, 원래 이렇게 훅훅 들어오는 거거든요.
어,
이소라 선배님께 음성편지 한 번만 남겨주세요.
어, 어떡하지? 어, <laughs> 음악 어떻게? 어, 선배님, 제가 선배님 음악 들으면서 <laughs> 정말 위로가 많이 되었습니다. 어, 제가 선배님께 큰 빚을 지고 있고 그 빚을 꼭 갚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
우와.
<laughs>
우와, 진짜 팬이다. 진정한 팬이다. 어, 그러면은, 어, 그러면 그 씨앗, 내, 나의 씨앗이 되기도 했다는 생각 들었어요?
아, 어, 일단 모두에게 씨앗은 있는 거잖아요.
네.
어, 지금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노래하기 위해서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도 뭔가 정말 시간이 지난, 많이 지난 후에도 그 말을 자신 있게 할 수 있어야 될 것 같아요.
네. 음, 어, 어, 한 수 배워갑니다.
네. 아, 무슨 소리세요?
아유, 폴킴 씨, 저 너무 멋있어서 한 수 배워갑니다.
아우.
아유.